안녕하세요. 이곳은 동탄제일병원이에요. 입원할 준비를 하고 박문일 교수님께 맥도날드 수술을 받으러 왔어요. 박문일 교수님은 현재 세계 삼 대 인명사전 등록 중이시래요. 폐 엑스레이를 찍고 심전도 검사와 혈류검사, 초음파를 했어요. 찰떡이는 아주 잘 놀고 있더라고요. 건강하게요. 이어서 프로게스테론 주사를 맞고 분만실 앞에서 수술 대기를 해요. 예약을 열 시에 했는데 응급 환자도 있어서 한 시에 수술실에 들어갔어요. 수축 검사와 항생제 테스트를 먼저 했는데 항생제가 많이 아프네요. 새우등을 하면 마취 전문의 선생님께서 척추 마취를 하는데 전혀 아프지 않았어요. 전기 놀이할 때처럼 다리가 찌르르하고 가슴 아래가 따뜻한 느낌이 나요. 수술 전 제모를 해야 하는데 저는 제가 집에서 하고 갔지요. 조금 뒤 박문일 교수님이 들어오셨어요. 수술 잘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안심이 되는 동시에 눈이 스르르 감겨 수면 마취가 되었어요.
물, 물 먹고 싶고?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싶어?
응,
밥보다는 물이야?
응.
우리 찰떡이가 물 먹고 싶은가 보다.
찰떡이는 네, 얌전히 있으라고 했어.
그랬어? 오빠 또 간호사한테 갔다 올게.
응.
회복실에서 정신을 차리고 병실로 옮겨졌어요. 이동하는 동안 누워오면서 봉지에 계속 토를 했어요. 일 인실에는 화장실과 샤워 부스가 있었어요. 저랑 오빠가 사 박 오 일 동안 지낸 병실이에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테이블과 의자, 소파, 티비까지 있었으며 완전 더웠어요. 온돌과 히터가 빵빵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습기는 꼭 챙기셔야 돼요. 그리고 큰 창문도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았고 환기도 자주자주 했어요. 냉장고에는 오빠가 먹을 것도 사놨어요. 건강식 반찬 병원으로 배달도 시켰고 맥수술하고 변비 걸리면 안 된다고 하니 유산균 음료도 종류별로 보이네요.
물도 많이 먹어야 해서 생수도 잔뜩 있죠? 오후 한 시부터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 침상 안정을 해야 돼서 머리도 들지 않았어요. 통증이 있을 때마다 무통을 누르고 그래도 아파서 진통제 주사도 맞았네요. 울 오빠예요. 저 입원한 동안 고생을 정말 많이 시켰어요. 고마워 여보, 그리고 사랑해. 다음날 아침 드디어 소변줄을 빼고 첫 식사를 했어요. 그냥 미음일 뿐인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통제는 하루 네 번 맞을 수 있는데 다 챙겨 맞았어요. 참으려고 했는데 진짜 아팠거든요. 그리고 계속 압박 스타킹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다리살이 짓이기고 발도 퉁퉁 부었어요. 제가 사십육 킬로그램였는데 붓기 때문에 오십 킬로그램가 됐더라고요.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과일도 먹었어요. 음, 근데 수술 후기가 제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어요. 한 편에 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수술 경과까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봬요.